네, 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각 지역의 교회나 행사 소식을 살펴보는 현장 다시 뛰는 우리 교회 시간입니다. 씨티에스 중부본부에서 준비했습니다. 이승희 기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부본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씨티에스 중부본부 이승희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청원군에 있는 청북교회 약속의 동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여름 행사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성경 구절을 외우지 못하면 식사도 못했던 여름 수련회 기억나시나요? 그렇습니다. 청북교회는 기독교가 위기라는 인식이 커지는 현 상황에서 한국교회가 성장하려면 미자립교회가 바로 서야 한다는 믿음 아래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바로 이곳 약속의 동산에서 전국의 미자립교회 교사와 어린이를 초청해 연합 여름성경학교를 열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저희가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신나는 여름방학이 시작되면 여름 성경학교를 기다리는 아이들. 올해도 그곳을 향해 달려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다 도착하는데 지금 어디 가고 있니? 맞아요. <laughs> 다 왔어. 기대되지 않니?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지만 마음속 가득 여름 성경학교를 품은 아이들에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도착한 곳은 바로 여름 성경학교가 열릴 청북교회 약속의 동산. 지난 육십삼 년간 청주 지역을 섬겨온 청북교회, 특히 이웃의 작은 교회 다음 세대를 연합 여름 성경학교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번에 청북교회에서 기도로 많이 준비하시고 후원해 주셔가지고 어려운 미자립교회 여름성경학교를 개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우리 아이들이 정말 기도로 많이 준비하고 왔기 때문에 그 사모하는 만큼 정말 은혜 많이 받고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처럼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도 오게 되니까 재밌고 기대돼요.
등록을 기다리는 시간조차 들뜨고 행복한 아이들. 올해는 스물두 개 작은 교회에서 삼백칠십여 명의 아이들과 백육십이 명의 교사가 참여하는데요. 여름 성경학교 하면 또 단체 티셔츠를 빼놓을 수 없죠. 등록을 하며 티셔츠와 준비된 명찰을 받아든 아이들과 교사들은 드디어 이박 삼일간 예수님과의 아주 특별한 동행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입니다.
저희 교회가 육 년 전부터 이 어, 연합 성경학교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올 때마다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가 함께 모여서 같이 하니까 더 행복했고, 그 아이들이 여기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은혜를 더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앞으로도 이 사업이 계속, 이 일이 계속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웃교회 친구들을 환영하는 청북교회 연합 여름 성경학교 찬양팀.
부흥탐험대 부흥부흥 화이팅! 찬양팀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돌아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합 여름 성경학교에 참여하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청북교회 어린이부터 교사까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찬양팀을 꾸렸는데요. 그러한 찬양팀의 마음을 아는 듯 찬양과 율동을 함께하며 친구들은 은혜를 나눕니다. 그렇게 연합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고
네, 지금은 공과공부 시간입니다. 특별히 이번 연합성경학교에서는 청북교회 혼자 일방적으로 함께 진행하는 사역이 아니라 참여하는 교사도 어, 교회도 스텝으로 교사로 함께 참여하여서 함께 만들어가는 성경학교가 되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왕은 에스라에게 무엇을 내렸나요?
자, 무엇을 내렸다? 우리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볼 거예요. 그렇지, 맞아, 맞아.
청북교회 교사뿐 아니라 참여한 교회 교사도 스텝으로 참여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아이들은 물론 교사도 즐겁습니다.
또 제가 직접 이렇게 가르치고 하니까 생각보다 아이들이 너무 또 집중을 잘해주고 하니까 정말 기쁘고, 또 우리 아이들이 또 하나님을 좀 알아가는 거에 대해서 정말 어, 감사하고 끝까지 애들 아이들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어, 끝맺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그렇게 즐거운 첫날이 다 지날 즈음 어디선가 우렁찬 소리가 들립니다. 그럼 그렇죠. 맘졸이는 말씀 암송 뒤에 맞이하는 맛있는 식사가 빠지면 여름 성경학교가 아니죠. 오백여 인분의 푸짐하고 영양 가득한 식사로 섬기는 청북교회 봉사자들. 비지땀을 흘리는 속에서도 은혜와 감사가 넘칩니다.
우리 애기들을 위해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했는데 이 음식 먹고 아기들 건강해져서 주 안에서 잘 양육되고 또 주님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어요. 축복합니다.
기대와 낯설음, 긴장과 은혜가 교차했을 연합 여름 수련회의 첫날. 참여한 아이들과 교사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식사 시간입니다.
역사와 이웃에 공헌하는 교회라는 표 아래 청주 지역을 다방면으로 섬겨온 청북교회. 육십삼 년 역사 속 청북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청북교회는 청주 지역과 한국 사회에 복음화의 반석으로 쓰임받고자 오늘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교회의 성장은 농어촌 미자립교회가 바로 서는 데 있음을 알기에 작은 교회들의 어려움을 함께 고민하며 섬김으로 동역해온 시간들. 그 속에서 연합여름 성경학교를 통한 청북교회와 미자립교회의 즐거운 동행은 복음 안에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의 사명을 다하는 일인 동시에 주님의 나라를 내일로 확장하는 사명임을 알기에 청북교회는 이 뜻깊은 길을 앞으로도 계속 걸어갈 것입니다.
네, 영상 보셨는데요. 청북교회가 연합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어, 지역교회들을 섬겼던 그 헌신의 현장 보셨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이곳이 청북교회가 올해 새로 입당한 새 성전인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누기 위해 박재필 목사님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음,
네. 아, 목사님, 저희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아, 청주 지역과 한국교회의 부흥을 꿈꾸면서 역사와 이웃에 공헌하는 교회로서 우리의 소명을 다 해가려고 어, 노력하는 청북교회의 박재필 목사입니다. 네.
네, 목사님, 이번에 연합 여름 성경학교 이제 이렇게 진행하셨는데 이 계획하고 진행하신 이유가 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지역사회들을 돌아보니까 에, 그 지역 농촌이나 아니면 도심 내에 어려운 지역에 에, 어린이들이 많이 있는데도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할 수 없는 교회들이 많은 것을 보고 어, 여름 성경학교를 어, 우리 교회가 좀 맡아서 해줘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미자립교회 또는 농촌교회 대상으로 해서 여름 성경학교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청북교회의 그 표어가 역사와 이웃에 공헌하는 교회이잖아요.
음. 음.
그렇게 표어를 세우신 목적이 있으신가요?
아, 내가 목회를 하는 곳에서는 아, 그 타자를 위한 교회, 타자를 위한 그리스도인을 아, 그 지향하는 그런 목회를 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제 나름대로 만든 목회 슬로건이 역사와 이웃에 공헌하는 교회, 이렇게 만들어서 그 방향에 맞추어서 목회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목사님, 청북교회가 올해 좀 특별한 해라고 들었습니다.
음, 음,
그 어떤 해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금년이 우리 청북교회 창립 육십삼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 그래서 수년 전부터 우리 청북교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사업을 구상을 하게 됐고, 그 육십 주년 기념사업에 중요한 세 가지 사업을 잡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 육십 주년 기념교회를 개척하는 일, 그리고 우리 교회 육십 년 역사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역사책으로 편찬하는 일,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성전 건축도 금년에 완료를 해서 금년이 조금 특별한 느낌으로 와닿는 그런 해입니다.
어, 청북교회는 이 주변에 교회를 많이 개척한 걸로 유명한데 그 교회 개척 이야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원로 목사님 때부터 제가 목회하는 때까지 열다섯 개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교회를 또는 분립교회를 열다섯 개 만든 것 때문에 그 부흥 사례를 또 로잔 대회에서 제가 나가서 연설로 사례 발표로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도 갖게 됐었습니다. 우리가 우리만 키우려고 하지 않고 지역, 동네 교회를 개척하면서 오히려 우리 교회 혼자 성장한 것보다 훨씬 더 큰 부흥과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됐다. 그런 면에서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목사님.
음.
어, 청북교회가 앞으로 주님의 터 위에 세워진 그 방향과 또 앞으로의 발걸음은 또 어떻게 계획하고 계세요?
어, 우리 지역사회에 그 생명을 살리는 복음 전하는 일을 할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 지역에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어, 교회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어, 그래서 이 사회와 이 시대 속에서 신앙인으로서 사회적 책임 또는 자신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토양을 만들어주는 교회로 어, 목회를 하고 싶습니다.
네, 연합 여름성경학교를 통해 미자립교회 다음 세대들을 복음 안에 세워나가는 청북교회. 앞으로도 교회 간의 기분 좋은 동행과 더불어 다양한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역사를 써내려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씨티에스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백 천백십일 번으로 전화주세요.